미국의 정권이 새롭게 바뀌면서 많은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당선으로 큰 상승을 겪은 가상화폐 시장 또한 이런 변화 속에 변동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혼조세가 들어온 만큼 투자자들 또한 현재 실망스러운 투자 상황을 겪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 여름 하락세 동안 우리 어땠나요? 엄청난 폭락으로 힘든 시기를 겪었고 오른다, 폭등한다, 계속 말은 나오지만 오를 거라는 기대감조차 잃어갈 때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은 지금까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 하나. 아직 상승, 우리가 돈 벌 수 있는 기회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업비트, 바이낸스 등 대형 거래소를 통해 최대한 안전한 코인 투자 방식을 선택하고 있는데 이상하리만치 수익 낼 확률은 자꾸만 줄어들고 오히려 물리거나 손절을 해야 하는 마이너스 상황이 잦아진다. 계속되는 조정장이라며 알트코인 불장이 찾아오기만 기다리고 있는데 투자 기관들의 연이은 파산, 연이은 각국의 전쟁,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경제 위기, 이 모든 뉴스들로 인한 코인 시장의 하락 아직도 믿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뉴스에 귀 기울이고 모든 악재가 해소되기를 바라는 시간 동안 비트코인은 일억 오천을 넘겼고 이천이십오 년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일억 이상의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당시 최고가를 넘어선 가격이며 알트코인들이 올라도 너무 올라서 누구나 어떤 코인이든 돈만 넣어놓으면 돈 복사가 되던 일명 코인 시장의 황금기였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이 일억을 넘긴 시점에도 알트코인들은 만족할 만한 상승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과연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만나보실 이 영상은 앞으로 우리가 기존에 해왔던 투자 방식으로는 코인 시장에서 절대 큰 돈을 만질 수 없는 정확한 이유와 수많은 전문가들, 유튜버들이 알고 있으면서도 절대 시청자에게 알려주지 않는 이천이십일 년도 불장 이상의 수익을 손에 쥘 수 있는 신개념 투자 방식까지 모두 알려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어느 것 하나도 놓칠 게 없는 오늘의 영상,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 이 영상은 지금껏 그 어떤 전문가나 유튜버도 해주지 않았던 조금은 노골적이고 불쾌한 진실이 담겨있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그만큼 필요한 얘기입니다. 이걸 모르시면 앞으로 거래소 세력들한테 계속 내 피 같은 돈을 빼앗길 수밖에 없고 지금까지 몇 년간 해왔던 투자 방식으로 진입하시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확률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다 잃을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기존 투자 방식을 고집하시면 안 되는 이유부터 막차에 올라타서 크게 수익을 올리고 이 지긋지긋한 코인판을 떠나는 그 투자 방법까지 화면에 보이시는 딱 두 가지로 정리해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투자 방식을 고집하면 망하는 이유부터 말씀드릴게요. 코인 시장은 망할 겁니다.
정확하게는 제도권 밖으로 빠진 코인들은 수년 내에 대부분 상장 폐지되고 없어질 거예요. 그 안에 대부분의 코인, 투자자들이 안정적이라고 느끼고 있는 폴카닷, 솔라나, 에이다 등의 규모가 거대한 종목들도 포함됩니다. 여러분들, 작년까지는 아니더라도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이후 장이 조금 이상하다는 거 느끼셨나요? 처음에는 알트코인들이 살짝 동반 상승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약간의 기간이 흐르고 보니 비트코인만 올라가고 에이아이 테마든 웹쓰리든 그 어떤 종목도 힘을 못 쓰고 바닥 없이 떨어져서 어느 정도 올라오기는 했지만 기대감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다리면 올라가겠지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문제의 심각성을 먼저 깨달아야 됩니다. 대체 문제가 뭐냐? 전쟁, 경기 침체, 투자 기관들의 파산, 이 악재? 아닙니다. 망한다 어쩐다 해도 결국 비트코인은 일억 이상의 가격을 유지하고 있지 않나요? 진짜 악재로 인한 시장의 변동성이라면 비트코인 가격부터 떨어졌어야 합니다. 이 비트가 멀쩡한데 알트들만 계속해서 만족할 만한 상승이 나오질 않는다. 이 사태를 우리는 정확하게 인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미 이천이십 년도부터 미국이 발의를 시도한 법안, 암호화폐 규제 강화, 제도권 편입 관련을 읽어보게 되면 해당 법안은 앞으로 미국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 모든 코인을 에스이씨가 담당하는 것을 골자를 한다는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다음 내용을 추가로 보시면 알트코인 대부분이 증권의 성격을 가지는 반면 비티씨, 이티에이치, 이더리움은 통화 이자율 같은 상품에 속한다는 점을 강조, 입지를 공고히 하게 될 것이고 이는 비티씨와 이티에이치가 전통 투자 자산에 속하는 주식, 채권, 금, 은처럼 하나의 포트폴리오 상품으로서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의미, 이때부터 시작된 건데 우리가 아직 큰 사건이 없어서 체감을 못하고 있는 거지 쉽게 말해 법적 요구사항을 충족할 알트코인 외에는 다 없어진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외에는 전부 다 위험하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도 법안 발의 시도 이후 별다른 일이 없었으니 괜찮지 않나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내용도 한번 추가를 해봅시다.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어땠나요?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붕괴되니까 모든 코인이 하나같이 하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심하게 하락한 코인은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하락을 하기도 했었죠. 아주 참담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코인 시장의 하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상장 폐지가 된 코인은 사실상 별로 없었어요. 시장은 결국 신뢰성으로 먹고 사는 곳이기 때문에 코인 시장 총 시총 규모를 감안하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대형 투자판인데 아무리 미국이라도 이걸 함부로 날려버릴 수는 없다는 겁니다. 또 이 돈이 되는 시장을 굳이 없앨 이유가 있을까요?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초대형 하락 빙하 기간 동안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모든 종목들이 다 무너질 때 조건 충족 안 되는 알트코인 모조리 상장 폐지하면 앞으로 전문 투자 기업들을 제외하고 누가 과연 코인 투자를 하겠어요? 정부와 얽힌 전세계 고래 세력들은 개미나 소규모 기업들을 털어먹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 기업들 다 빠지면 자기들끼리 돈을 어떻게 벌겠냐 이거죠. 그러니까 꽝꽝 얼었던 빙하기에 잡코인들 대규모 상장 폐지 안 하고 냅둔 건 시장 자체가 신뢰를 잃어서는 안 되니까 이 년간 유예를 시켜놓은 것이지 절대 끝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알트코인들이 대규모 상장 폐지될 이유 중 두 번째는 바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에 있습니다. 이티에프, 인덱스 펀드 거래소 상장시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도록 만든 펀드입니다. 평소 코인 시장에 대한 위험 부담 때문에 투자를 하지 않는 기업이나 재력가, 슈퍼 개미들도 기꺼이 투자할 수 있게 만들어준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안전한 투자 시장이라는 이미지를 확인시켜준 겁니다. 예전 코인 시장의 불장이 주기적으로 일어났던 것은 굵직굵직한 투자 기관들의 자금, 예를 들면 그레이스케일이라든지 이런 초대형 세력들이 운전하는 알트코인으로 대규모 상승이 발생했던 건데, 이제는 그들도 이티에프 상품에 집중하고 더 많은 재력가, 고객들을 이 상품 투자에 끌어들이기 위해 집중하는 것 말고는 알트코인 자체에 관심도 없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코인 투자 좀 해볼까 했던 중소기업 기업들까지 굳이 위험 부담을 감수하면서 코인 거래소에 진입하는 게 아니라 안전한 이티에프 상품을 통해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비중을 높여 투자한다는 말입니다. 그게 지금 바이낸스건 업비트건 알트코인들 시총은 갈수록 빠지는데 비트코인은 어떤 악재가 터져나와도 버틸 수 있는 이유고, 즉 자금을 전부 빼서 비트코인만 하게 된다는 겁니다. 알트코인들 호재 있으면 폭등한다? 다시 불장 온다? 지금 흐름에 있어서는 아주 뜬구름 잡는 허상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기관들의 관심이 끊기면 다 사라지게 되어 있어요. 향후 몇 년간은 이티에프 승인되는 코인들은 오르는 사태가 발생할 거고, 그 기간 동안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거나 회사 운영이 어려워져 못 버티는 종목들은 백 퍼센트 다 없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크게 물려있는 종목들, 내가 진짜 앞으로 전망이 좋다 해서 사놓은 그런 종목들, 폴카닷, 에이다, 솔라나, 심지어 지금 국내에서 인기가 제일 많다는 리플, 도지, 시바, 이런 모든 코인들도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언제 없어져도 이상하지 않다. 거짓말 같겠지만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저보고 당신이 솔라나에 대해 뭘 아냐, 에이다 비전에 대해 아냐 하실 홀더분들께는 죄송합니다만 지금의 현실이 그렇다는 겁니다. 요즘 불장 올 거라고 기다리는 유튜브 영상들 많죠. 곧 온다. 슈퍼 불장 온다. 알트코인들 잡아라. 불장이 물론 오기는 올 겁니다. 왜냐? 일반 서민, 개미 투자자들 돈 털어먹기 아주 좋은 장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상장되어 있는 수많은 잡코인들 회사, 위치도 확인 안 되는 종목들, 세력들이 마지막으로 돈장난하는 기간이 올해 조만간 올 거예요. 찌라시들 엄청 돌고 있습니다. 한번 쭉 올려서 시체 양산하고 회생 불가능 수준으로 만들 코인들 지금 너무나 많습니다. 잡코인 크게 물리신 분들은 딱 그 타이밍 한 번은 기다리시는 수밖에 없고, 그 불장이 끝나면 앞으로 상장 폐지 수순 및 몇 년을 기다려도 좋은 날 없다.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간단하게 생각해 보세요. 특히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 주식해 보셨으면 이해가 빠를 겁니다. 알트코인들이 왜 망할 수밖에 없느냐? 갈수록 관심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아예 발길을 끊기고 있어요. 제가 이제부터 말씀드릴 신개념 투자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드릴 건데, 알트코인들 왜 망할 것이냐? 젊은 층들 요즘 한 삼십 대까지는 젊다고 하니까 이 삼십 대까지 테두리에 넣어볼게요. 바로 이 이공삼공 층들이 관심이 없습니다. 예전부터 주식, 부동산 투자해 오신 칠십 년대생 이상의 개미들이 해왔던 투자 패턴, 일단 돈 묻어놓고 한 십 년 뒤에 꺼내보자. 이 방식에 절대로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이십 대부터 육십 대, 칠십 대 선배님들까지 계실 텐데 투자로 돈을 벌고 싶으면 지금부터 메모해두세요. 시대의 흐름에 투자해라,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지금부터 새로운 방식으로 투자를 해야 코인 초창기에 묵혀뒀다 돈 벌었던 사람들만큼 벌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제가 이 시대의 흐름 투자 방법 알기 쉽게 핵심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이 무슨 투자를 하고 계신지 아시나요? 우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젊은 친구들이 하고 있는 투자는 바로 밈코인 투자입니다. 밈은 이공삼공 세대를 대변하는 엠지세대의 결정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당장 유튜브 쇼츠만 둘러보셔도 무슨 무슨 챌린지, 누구누구 따라하기, 갑작스레 옛날 특정 노래가 소환돼서 인기를 끌거나 휴대폰 계속 넘겨도 사람만 다르지 같은 춤이나 행동 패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바로 밈입니다. 에스엔에스 트위터부터 인스타 등에 이르기까지 대중적 매개체를 통해 누구나 손쉽게 즐기고 따라하는 콘텐츠, 이 유행의 흐름이 곧 대중의 관심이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돈입니다. 티비에서도 만나보셨던 이 slick back challenge, 국내 한 초등학생이 불러일으킨 최대의 유행, 마라탕 이후로 세계적인 챌린지를 만들어낸 틱톡 스타, 미국의 찰리 디아멜로가 밈 영상으로 최근 일 년 동안 벌어들인 수익금이 무려 약 이백구억 원이었습니다. 요즘 자라나는 어린 아이들한테 꿈이 뭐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유튜버라고 대답합니다. 크리에이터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본인이 유행을 만들고 대중의 관심을 끌고 그 어느 누구에게도 제약받지 않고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라나는 그리고 시대를 이끌고 있는 이공삼공 젊은 층들은 밈코인에 투자를 합니다. 로또 복권 한 장 살 수 있는 금액인 오천 원부터 기껏해야 친구들에게 술 한잔 살 정도의 비용 오만 원, 십만 원으로 리스크는 최대한 줄여가며 일확천금을 얻는 투자 행위를 반복하고 있는 거죠. 제 예전 구독자님들은 영상을 보신 적 있을 거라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 밈코인 투자는 결코 우습게 생각할 수 없습니다. 국내 현금 부자 이십이 위 안에 드는 아모레퍼시픽 회장을 제치고 당당히 등극한 인물이 바로 밈코인의 선두주자 시바이누 코인 투자자였고, 이 인물의 경우에는 천만 원이라는 돈을 투자해 칠조 구천구백억 원을 벌었습니다. 십만 원으로 사십억, 만 원 투자했는데 사억 팔천만 원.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도지코인으로 시작해 시바이누, 페페코인, 심슨, 봉크코인 등 새롭게 유행을 이끌어내는 밈코인들은 투자자에게 단순한 수익이 아닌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고 신분 자체가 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밈코인은 가치가 없다. 회사가 어딘지도 알 수 없다. 비전 없는 종목에 내 귀한 돈을 넣을 수는 없다. 이게 오래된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막힌 틀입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알트코인은 과연 비전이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이티에프 혹은 설정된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 종목은 모두 사라진다고 설명을 드린 겁니다. 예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힌트를 드렸었는데 그 이야기를 한번 더 해드린다면 이미 우리 같은 서민들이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은 도지코인으로 잘 알려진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아주 친절하게 설명해줬습니다. 이해한 소수들, 그렇지 못한 대다수 인원들이 있었을 뿐이죠. 도지코인으로 이해하면 너무나 쉽고 간단합니다. 밈코인의 단군 할아버지, 거의 조상급으로 불리는 도지코인은 현재 칠십조 이상의 시총을 자랑하고 있는 알트코인이죠. 이 종목은 과연 어떤 비전이 있어서 많은 투자자들이 몰려있는 걸까요? 향후 테슬라를 결제할 수도 있어서 트위터 X의 새로운 결제 수단이 채택될지 몰라서, 아니면 정말 화성에서 쓰일 화폐가 될 테니까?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폭등시킨 이유는 코인 자체의 기술력에 큰 의미를 두지 말라는 이유가 첫 번째가 되었고, 가치라는 것은 대중들이 정한다는 것이 두 번째였습니다. 즉, 회사가 만들어낸 가치에 대중들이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대중들이 만들어낸 가치에 스스로 투자하는 것이 이 시대에 걸맞는 투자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 어떤 비전이나 기술력 하나 없이 귀여운 강아지 얼굴을 떡하니 박아놓고 대중의 열광을 이끌었던 도지코인의 시작이 일론 머스크였을지는 몰라도 그 이후로 쏟아지기 시작한 시바이누, 페페, 그리고 최근에도 구백 배 이상 넘게 올렸던 트럼프 대통령의 마가코인까지 마치 인기 많은 유튜버들의 조회수가 올라가고 그로 인해 수익이 발생하듯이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관심을 끌어올려 큰 돈을 벌어가는 시장이 지금의 시대를 이끌어가는 새로운 투자 방식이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어진 하락장, 기존 대형 거래소, 알트코인 투자자들 저점이라도 잡자며 손가락 빨고 있던 시절, 밈코인 투자자들은 수억, 수십억을 벌어 삶의 질을 한층 높여갔었습니다. 매번 강조드려왔지만 단순히 오천 원, 만 원을 투자해서 하룻밤 만에 일천만 원, 일억을 버는 시장은 실제로 이곳에 존재한다는 이야기인 거죠. 저 역시 칠 년간 트레이딩에서 차트 분석으로 벌어들인 돈보다 생각 없이 넣어놨던 이 밈코인 투자 수익금이 수십 배를 넘겼기 때문에 이 투자 방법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돈 버는 방법이 있으면 혼자만 하지 왜 알려주냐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아무리 알려드려도 하시는 분들은 더 극소수입니다. 해외 거래소 진입이 누가 알려주지 않으면 어렵다는 점, 그리고 수많은 밈코인 중에서 어떤 종목에 관심이 많이 쏠려 있는지 골라내는 건 역시 힘들다는 점. 요즘 사람들의 트렌드 감성을 따라가야 하는데 이것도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큰 돈을 보유하고 있는 사십 대부터 칠십 대에게 어렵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 시장은 한동안 물반, 고기반 형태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낚싯대만 던져도 기다리면 고기가 올라오는 수준으로 현재도 아주 즐거운 투자 형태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젊은 사람들 중에서도 트렌드에 민감한 아주 극소수의 친구들만 하고 있지 안 하는 인원들이 더 많다는 것도 이 시장이 얼마나 매력적인가 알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밈코인은 전 세계를 상대로 유행하기 때문에 이 햄스터 코인을 발행한 유튜브 채널은 약 이 개월 만에 삼천오백만 명의 잠재 투자자를 구독시켰고요. 탭스왑이라는 코인 발행 채널은 한 달이 채 안 되는 시간에 오백만 명의 육박한 구독자를 유치했었습니다. 기술력이나 회사의 비전이 없어도 전 세계에 통용될 매력적인 캐릭터 하나면 어마어마한 투자금이 유입된다는 게 밈코인 시장의 장점이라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순간에도 수십, 수백 프로 상승하는 밈코인들은 꾸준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시장의 최대 장점은 시총 상위권으로 메이저에 속하는 도지코인, 시바이누 등 몇 가지를 제외하고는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지 않고 상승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에 비해 업비트를 한번 볼까요? 나중에 이 영상을 만나실 분들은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이룬 상태일지도 모르나 현재 비트코인이 조정을 한다는 이유로 전부 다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비트코인은 멀쩡히 큰 박스권을 횡보하고 있는데 알트코인들은 계속 개미털기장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세력들의 먹잇감으로 남으실 생각이십니까? 아니면 시대의 흐름에 따라 밈코인 투자로 리스크를 줄이고 마지막일지도 모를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으시겠습니까? 밈코인에 투자하라는 제 개인적인 의견은 어찌 보면 총대를 매는 일입니다. 단순히 조회수를 끌기 위해 투자자가 많은 알트코인들을 지목하며 올라간다고 희망회로를 심어주는 영상들을 업로드하는 행위, 이제 저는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정말 현실적으로 우리 같은 서민들이 복권 한 장 살 돈으로 큰 수익을 맛볼 수 있는 진짜 리스크 적은 투자 시장 밈코인 투자에 대해 앞으로도 저는 목소리를 높여갈 예정입니다. 이미 투자자 몰릴 대로 몰려 국내에 상장시키고 개미들 설거지나는 현물 투자, 저는 신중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중 내가 만약 만 원만 투자해보고 싶은데 어떤 밈코인에 투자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어떤 해외 거래소를 사용해야 하는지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아주 특별한 밈코인 종목 하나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밈코인 차트입니다. 저는 참고로 비상장 개미꼬시기 종목은 절대 다루지 않습니다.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이제 관심이 몰리기 시작했고 커뮤니티에서 캐릭터성 하나만 놓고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마도 최소 백 배 이상은 올려주지 않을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이 종목을 기존 제 구독자, 현재 시청자분들에게 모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종목명이 모자이크 처리돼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이건 첫 번째로 제 오래된 구독자분들께 먼저 공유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고 두 번째로는 광고업자 차단 이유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종목명도 모르고 거래소도 모르는데 어떻게 공유받을 수 있냐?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방법 알고 계실 텐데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로 딱 두 글자 선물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가 이번 영상부터는 광고업자 단속을 확실히 할까 하는데 제 핸드폰에 스팸으로 저장되어 있는지 판별 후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국내 거래소 기준 고점에 물려있다는 분들이 많으셔서 신경 써서 가져온 종목인 만큼 많은 분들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라며 이 밈코인은 소액으로 투자해야 한다는 점 명심하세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영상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